물방?
야, 삐설대 하나. 피 일인데.
야야.
와하. 삐설대 둘이야.
필 하나야, 필 하나 있는데.
어이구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순서.
삐롱스나. 삐롱스나 따.
에런클.
삐숏 하나. 삐롱, 아, 삐숏, 삐숏, 삐숏.
물방 조심해. 물방 조심해.
삐숏 스나, 피, 피오십, 피오십.
팡팡.
삐숏, 아, 삐, 삐, 삐 설대 들어갔다. 설대 물방 하나, 물방 하나. 물방 있어. 물방, 라스트 물방.
맞다. 나왔어?
안 나왔어.
야, 갔다. 돌아갔다.
뭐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laughs> 누가 똥 싸는데?
뭐야?
<laughs> 적배 조심.
아.
없다. 적배 갔나봐. 삐롱 갔나봐. 낚시 체크 다 해줘? 어디야? 울베, 울베.
얘, 얘 울배야, 울배.
에이설 하나 보다. 필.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하나 숨어있던데, 라플.
삐롱 스나.
그냥 적배스나. 적배스나, 그리고. A 아직 안 뛰어. 천천히 해야 돼. B 봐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야, 나 죽었다.
삐롱스나?
야, 진짜.
B샷 떴다. B설, B설 때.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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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설대 삐롱이야. 설대 삐롱. 개구의 삐롱.
어, 개구에 삐롱이래. 야, 은원이 포지가 왜 이래. 나이스, D. B샷 조심해.
돌린 거 모르겠다.
라플, 밑에 라플 있다?
야이씨.
삐숏, 삐숏, 삐숏.
삐롱, 삐롱, 삐롱.
분명 잘 안 보인다고 했는데.
어디로 왔어, 어디로 왔어?
못 봤어.
몰라. 간 거 아니야?
삐숏이었어.
몰라, 정확히.
팀 몇이야?
삐숏, 삐숏에서 설대 들어간 거 같은데?
갔어, 피백. 어, 설대 갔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누가 키보드, 키보드 닦는 소리 나는데?
뭐야?
뭐야, 이건 또.
다음 게임.
뭔데, 이거? 세겜 좀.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물탱크스나 있다. A롱 보고 있겠다.
야, 적배.
폭탄이
짝방,
적배 하나에 하나.
설치됐습니다.
짝방, 짝방. 해만 잡으면 돼. 짝방, 짝방, 필.
내 입가에 미소가 번져.
나이스. 천천히.
아, 나 피 일인데.
그
절대 안 해. 아이고야. 울베로. 울베에서 꽃빵 찌고 있다. <clears throat> 울베 쪽에서 꽃빵 찌고 있었어.
아, 하나, 하나 피어, 피.
이거 홍길동이 마감만 났으면 이겼는데.
울, 저, 울배 쪽, 울배 쪽, 울배 쪽.
어, 씨발.
울배 쪽,
어, 미안. 왜 안 맞냐?
미션 실패.
절대 잊지 않.
레드팀 승리.
뒤에, 뒤에 지르는 거 다운이야?
에런길 낚시. 나이스. 에런길 먹어놨어. 너 적배다 이제. 적배만 생각하면 될 듯. 다운. 하나 더, 설대 하나 더. 왼쪽 낚시. 설대, 설대, 설대.
아니, 효과,
나갔다.
리벤지 샷.
설대 A.
뭐라고?
진짜 능력은 아직 못 보여줬는데.
얘 적배 아니야?
적배네.
맞네. 설대 왔다. 에런길로, 에런길로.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돌아올 거예요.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공짜 아니야.
미션 실패.
아, 맞아. 한 대도 못 쳤잖아.
블루팀 승리.
순환지게 만드네.
에런.
삐숏 하나.
야, 뒷길 봐줄게. B로, B로 가, B가. B가, B가.
와, 존나 아프다. 삐숏 하나 P, 피오십이야.
에런길. 슈레딩 커피.
필, 필, 필. 그래.
야, 적배 라플 피일이야.
좋아, 좋아, 좋아.
나 물방 가는 중. B
뭐야, 뭐야.
아, 미안. 미안, 미안.
가자, B 가자.
아, 뒤치 왔어, 뒤치.
이건
내려온다.
어디, 어디야?
아, 삐설테스나. 아, 근데 뭐해, 씨발, 자꾸.
미션
템포 존나
뒤치 와서
실패.
못 맞춰, 혼자.
뒤치 뒤치 와서 못 가.
블루팀 승리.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뒤치 와서 못 가는 거 맞아.
고정이잖아. 항상 우리 하는데 기재 있잖아, 얘들아.
돈디뚜가 뭐라 했어? 나 저 새끼 차단했는데? 저 씹새끼가 뭐라 했어 나한테?
전체 전, <laughs> 전체 게임을 봐봐요. 못 가는 상황 맞았어.
아, 너무 못 살아.
못 가는 상황이 맞았어.
아, 물방스나. 아니, 항상이었어. 많은 게 아니라. 쟤 때문에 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번 이, 이번에 뭐라 할 필요는 없었지. 싸우지 말자고.
아, 저 새끼 혼자 템포 못 맞춰가지고.
비쇼 하나 있어.
야 이 씨발람 돈디뚜 개새끼야.
비쇼 스나 있다.
전라도 사람이네.
이 애미다 씹새끼야.
<laughs> 역시 일곱 시는 절대.
형 살짝씩 붙어줘봐. 나도 그래야지 앞으로 땡기지.
저 새끼 하는 거 봐.
있다. 십.
국방, 국방.
Revenge shot.
야 뒤치 잡아. 야야 뒤 돌자. 뒤 돌자. 뒤에 스나 있을 거야.
사운드 들렸는데 방금? 적배.
아하. 피 피 피.
자꾸 뒤 바로 봐야 돼.
라스 얘 맞긴 해? <laughs>
안 보여.
미션 성공.
좋은데?
레드팀 승리.
돈디뚜 씨발 애미 뒤진 새끼. 두 번째 애미 창년.
낚시 자리 하나. 폭. 아 나 죽어.
롱 하나.
아 나 피. 와 좆됐다.
아, 롱 하나 있는데?
음. 롱길도 있어. 비 갈 거야? 하. 나 미안 못 봤다.
나 피일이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롱설이구나. 아, 미안.
지금까지 신책이었습니다.
씨발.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아, 고생했다.
미션 실패. 블루팀 승.
야, 쇼, 쇼 들어갔어.
순위한 거 같은데?
쇼, 숏에 왼벽, 왼벽, 왼벽 하나.
쇼딘다, 쇼딘다.
수류탄!
쇼 다운이고 왼벽, 왼벽 있어.
정면 있다.
야, B입구 하나, B입구 하나 들어왔어.
잠깐만, 홀 빠졌다, 이거. 홀 따라가. 아, 뭐야. 홀 둘인데, 홀 둘.
홀 둘에 B입구 들어온네. 끝인데.
아이씨, 홀 정리하러 왔어야 되는데 내가 잘못 왔어. 일기에 폭 갔어.
머리 둘, 머리 둘.
머리 둘.
얘 머리 둘 질렀어, 이거.
아비.
쏘리 쏘리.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피 칠십.
아비.
미션.
아, 쏘리.
삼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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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삼박. 삼박 컷.
야, B입구. 아, B설 줄 몰라.
정면 클이야 정면 클.
바로 앞, 아, B입구 들어왔었어.
일단 아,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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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B입구 하나 다운.
삐꾸 다운, 삐꾸 다운.
이 층 이 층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B입구.
클리어 가도 돼.
삐꾸 삐꾸.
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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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고.
미션. 아니, 설대위를 한 번도 안 걸렸는데 웃기네 애들.
정면 왼벽 하나 왼벽 하나
삐꾸를 했는데 한 번을 몰라.
왼벽 하나
저긴
어, 씨발 죽을 뻔했다 이거 형.
왼벽 하나.
나 걸렸어 이거. 지금 삐꾸 왔다 이거.
수류탄 투척!
포 안 맞았어.
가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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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왼벽.
어디 있지?
뭐, 보고 있어.
어이씨, 삐꾸 왔다 이거. 나 찍혔어.
아 왼벽에 삼박 왼벽에 삼박이다.
하나였거든요. 본 거는.
쳐다 많아.
이거 하나 일문에 있을래?
아, 나 일 분 갈게 지금.
머리 머리 패스했다 머리 패스했어.
머리, 머리 피, 머리.
머리
일단, 일단.
좀 몰라?
왼벽, 왼벽, 왼벽.
왼벽 하나 왼벽 하나.
숏 나왔다, 숏 나왔다, 숏 나왔다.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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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쇼딘, 쇼딘, 쇼딘.
미션 성공.
다운, 다운.
블루팀 승리.
지켜버렸다.
개구멍 하나? 개구멍 하나 있어.
아, 역폭 씨발.
모나 필, 모나 필이야. 그냥 점프 해줄래?
여기서 안 맞았어.
점프 해줄래?
오케이, 오케이.
중통 사운드.
아, 잠시만, 실각 있다, 실각.
나이스, 중통 사운드.
오케이.
이 층 하나 잡았어.
하나, 둘, 고.
컨디, 컨디, 녹디에 컨디.
머리 녹이, 머리 녹이. 아.
독일의 컨디. 중컨디로 옮겼어.
녹아, 녹아, 녹. 녹아, 녹아.
다시 걸렸다, 다시 걸렸어.
둘 다 실각이 중컨디. 실각이 중컨디. 노가 빠졌어, 형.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머리를, 머리 눌러도 될 것 같아.
네 얼굴.
실각이 중컨, 실각이 중통인데?
설대, 설대둘이다, 설대둘. 야, 이단설?
나이스.
일 문, 일
일 문, 일 문, 일 문,
일 문에 일 문에 일 문에 이
문, 일 문,
일 문.
층, 일 문에 이 층. 일 문에 개끝이야.
아, 폭 온다, 폭 온다, 이거. 이제 폭 다 썼어, 애들. 아니다, 아니다. 여기 하나구나.
일문에 개끝이래. 하라고 천천히 하던가.
내가 그냥 이거 농사를 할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빠졌다.
신희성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쏘리.
안녕.
아리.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온다. 삐꼬 다운.
쇼클, 쇼클, 쇼클.
머리 다운, 머리 다운, 머리 다운.
쇼다운, 쇼다운.
이 층 사운드 앵글 쪽. 순한데?
일 문 보는 중, 나 일 문 보는 중.
이 다운.
나이스.
그래야 돼, 형. 이 단 박아도 돼, 이 단 박아도 돼.
야, 얘 중통이야.
폭탄이
이단 막아.
얘 중통이야, 중통.
설치됐습니다.
수류탄 투척!
쇼클이야.
신세경 수류탄 배달 갑니다.
삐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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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꼬. 아이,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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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근데 얘들 폭 패스 기다린다고 좀 늦게 나와. 머리로 가볼게, 이번에. 좀, 좀 넘어가기가 힘들 것 같아.
폭폭폭.
좀 넘어갔어, 나. 또 다운, 또 다운.
원옥인데?
에이, 먹었어.
혜원이 수류탄 let's go!
일 문이다, 일 문, 일 문.
신세경 수류탄 배달 갑니다.
앵글, 앵글.
일 문 둘, 일 문 둘, 일 문 둘인데 둘 다 피이야.
앵글.
어세!
아니, 앵글 다운.
앵글 다운.
저 피디를 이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일 문 둘 다
미션 성공.
고생했어.
레드팀 승리.
아, 고생했다, 형들.